예, 안녕하세요. 너츠입니다. 오늘은 저번 챕터 5 탈출에 이어서 네, 휘틀리가 휘틀로스가 돼버렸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네, 6장 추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장 추락을 들어가면은 로딩 배경화면은 같네요. 아쉽긴 하네요. 예, 로딩 배경화면은 같아요. 자, 6장 추락은 진짜 길찾기인데 여기가 진짜 길찾기여서 공략 제대로 안 보시면은 몰라요. 저는 미쳤어요.
Oh, hi.
안녕.
So, how are you holding up? Because I'm a potato.
자, 감자도스가 됐죠? 글라도스.
Oh, good. My slow plat processor made it into this thing.
손뼉치기 프로그램이 있대요.
So we have that.
완벽해.
Since it doesn't look like we're going anywhere, well, we are going somewhere, alarmingly fast, actually. But since we're not busy other than that, here's a couple of facts.
자, 휘틀로스한테 저희는 여기 떨어졌죠. 참.
He's not just a regular moron.
어우.
He's the product of the greatest minds of a generation, working together with the express purpose of building the dumbest moron who ever lived.
오.
And you just put him in charge of the entire facility.
휘틀리한테 그걸 줬군요. 지식을.
Good, that's still working. Hey, just in case this pit isn't actually bottomless, do you think maybe you could unstrap one of those long fall boots of yours and shove me into it?
장거리 낙하부츠. 이게 long fall 부츠라고
Just remember to land on one foot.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죽지 않아요. 제가 한 설명을 한 1장? 2장? 그때 설명했을 것 같은데 그게 이겁니다. 자, 우리는 빵! 떨어집니다. 그리고 진정한 추락 챕터를 시작할 수 있죠. 여기서 제가 좀 헤맸는데, 자, 에퍼처 사이언스. 자, 로고가 굉장히 옛날로 돌아갔죠? 자, 이제 엄청 옛날로 돌아갑니다. 지하 4km? 네. 지하로 4km 떨어집니다. 아주 깊은 지하. 자, 잘 보시면은 글라도스는, 감자도스는 새가 갖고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신을 차리죠. 자, 여기서부터 진짜 길찾기입니다. 자, 깨어나신 후 왼쪽으로 돌아서 갑시다. 자, 왼쪽으로 돌아서 가면 이 엄청나게 큰 거 보이시죠? 그대로 오른쪽으로 도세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도시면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슝 위로 해서 점프를 해줍니다. 슝! 자, 그러면은 여기 포탈 쏠 곳 보이죠? 그럼 여기다 쏴주시고, 그냥 일단 포탈 쏠 곳 있으면 무조건 쏘세요. 쏘시고 이쪽으로 쏴서, 자, 다시 오렌지 포탈로 나가주시면 이렇게 오죠. 이렇게 오면은 우리는 떨어지면 안 되죠. 떨어지면 안 되니까 우리는 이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쪽엔 아무 길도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쪽으로 올 수 있는데 이쪽은 바로 이쪽으로 해가지고 통과를 해주시면 아주 그냥 퍼펙트하게 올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이제 아래로 가면 되죠. 자, 우리는 떨어집니다. 자, 우리는 이쪽으로 떨어져서 이 검은 철판을 밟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keep out.
이쪽이래요. Do not enter, 이쪽 길이 아니래요. 자, 그러면 do not enter 이쪽이 제일 수상해 보죠. 가지 말라 하면은 가장 궁금해져. 궁금해 보이니까 저는 이쪽에다가 포탈을 쏩니다. 저 여기를 몰라가지고 진짜 헤맸어요. 아, 다시 올라가요. 망했다. 아, 여기 있군요. 그리고 그 뒤에다가 바로 포탈을 쏴주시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올라가 주시고, 자, 여기다 포탈을 한번 쏴주시고 이쪽을 하면은 우린 넘어왔어요. 이쪽을 넘어올 수 있고 do not enter, keep out 라고 써져 있죠. 자, 이쪽으로 쭉 가십니다. 자, 그러면 keep out. 이쪽 길 찾기는 이제 저는 완벽하게 외웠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이쪽을 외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전 걱정 따위는 안 하셨을 거예요. 어차피 공략 찍는 거라서. 자, 여기가 좀 빡친 구간입니다. 자, 우리에게는 포탈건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딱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딱 가면서 여기서 딱 빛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자, 우리는 포탈건이 있으니까요. 자, 여기다 한번 싸놓고, 여기다 한번 싸놓고 뒤에다가 이걸 써놓고 쏘세요. 자, 그리고 이걸 누른 다음에 한 5초 정도? 네, 4초, 5초. 자, 그 후에 바로 뒤로 들어가서 누르면, 자, 금고문이 열립니다. 자, 금고문이 열리죠? 앞에서 대기 탑니다. 금고문 열릴 거예요. 금고문 열립니다. 아치형 문이라네요. 자, 이제 곧 여기 문도 열릴 거예요. 다 열리고 빛이 딱 비춰지면은 우리는 그 다음 후로는 좀 그런 장면을 목격할 수 있죠. 자, 이거 열립니다. 다음에는 꽤 재밌는 챕터인데 이거. 자, 그러면은 Keep Out이라는 로딩 화면이 뜨죠. 자, 로딩 화면이 뜬 다음 우리는 엄청난 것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이쪽을 넘어왔죠. 진짜 휘틀로스 나쁜 새끼. 자, 글라도스와 휘틀로스를 합치면 휘틀로스죠. 자, 이런 광경을 목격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여기를 엄청 빨리 깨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없어요. 그냥 여기는 잘 알아서 가주시면 됩니다. 진짜로 알아서. 자, 우리는 이 계단을 통과하셔야 돼요. 계단 통과한 다음, 여기 포탈 싸지네? 자, 계단 한 다음에 이쪽 보이시죠? 이쪽에 딱 포탈을 쏴주시면 우리는 이쪽으로 가고, 여기 레버를 착 당기시면 딱 라이트가 켜지면서 이게 딱 열려요. 그러면 케이브 존슨이 뭐라 하는데 소리가 좀 작네요. 네, 안녕하세요, 케이브 존슨. 케이브 존슨이 에퍼처 사이언스의 회장이라 할 수 있죠.
자, 쭉 올라갑니다.
Another limo ride over, so let me introduce myself. I'm Cave Johnson. I own the place. That eager voice you heard is the lovely Carolyn, my assistant.
그러니까 회장이죠, 주인.
Rest assured, she has transferred your honorarium to the charitable organization of your choice.
자, 스토리는 생략하고 우린 스토리 읽고 싶은 사람은 읽으시고 우리는 떨어집니다.
Isn't that right, Carolyn?
저걸 통과해서 이쪽으로 딱 갑시다.
She's the backbone of this facility. Pretty as a postcard, too. Sorry, fellas. She's married. Every day to science spheres. I can't personally oversee every one of them, so these pre-recorded messages will cover any questions you might have and respond to any incidents that may occur in the course of your science adventure.
자, 감자조수를 구출하러 가볼까요? 이쪽입니다. 얘가 케이브 존슨입니다. 이게 한 20살, 20살, 30살 중반.
Your test assignment will vary depending on the manner in which you have bent the world to your will. Those of you helping us test the repulsion gel today, just follow the blue line on the floor.
예. 파란색 줄을 따라가래요. 파란색 줄은 없지만요.
Those of you who volunteered to be injected with praying mantis DNA, I've got some good news and some bad news.
자, 위로 올라갑니다. 1900년대, 1800년도인가? 암튼 그 정도 됐을 거예요.
Bad news is we're postponing those tests indefinitely. Good news is we've got a much better test for you, fighting an army of mantis men.
이 케이브 존슨은 진짜 잔인한 실험을 많이 해요. 물론 스토리 설정이지만요.
Pick up a rifle and follow the yellow line. You'll know when the test starts.
잠시만 기다리세요. 죄송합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약간 일시정지하고 풀었는데, 자, 여기로 올라오시면 여기 이런 모습이 보일 겁니다. 자, 우리는 날아가야 되겠죠. 알파 쪽으로. 이렇게 여기다 한번 쏴놓고, 죄송합니다. 저희 집 강아지가 좀 잘 짖어요. 자, 방금 보셨듯이 여기다 쏘고, 자, 아래로 컨트롤 하면서 잘 날아가세요. 아, 망했다. 망했죠? 다시 이쪽에다 쏘고 갑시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의 실수로 그만. 자, 다시 가시면 방금 파란색을 쐈으니까 떨어집니다. 갑시다. 슝 날아가시면 알파 쪽으로 도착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는 길찾기니까 뭐. 아, 저기로 가야 돼. 자, 파란색 젤 투입해 주시고 갑시다. 방금 여기다 쏘셨죠? 쏘시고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펌프를 타고 이 엘리베이터로.
They say great science is built on the shoulders of giants.
자, 이제부터 1800년, 1900년 거기에 실험실이 시작됩니다.
Not here. At Aperture, we do all our science from scratch.
분리그렐도 굉장히 햄버거스러워졌죠.
No hand-holding.
자, Aperture Science Innovators, Science Innovators. 탁! 갑자기 세게 켜지니까 눈부심주의.
All right, let's get started.
This first test involves something the lab boys call repulsion gel.
자, 공돌이들이 반발젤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있대요.
You're not part of the control group, by the way.
자, 본격적인 공략 시작입니다.
You get the gel. Last poor son of a gun got blue paint. <laughs> All joking aside, that did happen. Broke every bone in his legs.
자, 여기다 쏘아놓고.
Tragic, but informative. Or so I'm told.
자, 네, 제가 어떻게 했더라요? 자, 한번 봐보고. 여기. 자, 열로 점프해서 버튼을 한번 눌러주신 후 큐브가 떨어지겠죠. 큐브를 잡아야 됩니다. 큐브 잡고 우리는 빠른 진행을 위해 포탈을 한 번 더 쏴주고 여기다가 그걸 해주시면 열립니다. 어디가? 어디가? 저기가. 문이 열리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The lab boys just informed me that I should not have mentioned the control group. They're telling me I ought to stop making these pre-recorded messages.
여기다 쏴주시고 뒤로 쏴서 그대로
That gave me an idea. Make more pre-recorded messages. I pay the bills here. I can talk about the control group all damn day. For this next test, we put nanoparticles in the gel.
떨어지셔서 가시면 됩니다. 쉽죠?
In layman's terms, that's a billion little gizmos that are going to travel into your bloodstream and pump experimental genes and RNA molecules and so forth into your tumors.
자, 아이고, 저기 먼저였군.
Now, maybe you don't have any tumors. Well, don't worry. If you sat on a folding chair in the lobby and weren't wearing lead underpants, we took care of that too.
저 그대로 지금이다. 됐어요. 자, 준비하시고 떨어집니다. 큐브 짚고 그대로 backstep. 왜 안 싸죠? 그럼 우리는 여기가 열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대로 아래쪽을 빵! 자, 우리는 제가 좋아하는 벽점프 시간에 올 때가 됐어요. 자, 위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더욱더 빨리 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자, 큐브를 보내줍시다. 괜히 벽점프해서 가지 맙시다. 시간 아까우시다면 말이죠. 전화가 왔네? 잠깐만요. 네, 다시 왔습니다. 갑자기 전화가 와서 말이죠. 자, 여기다 큐브를 뒀으니까 자, 우리는 이쪽이 열렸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맨날 그랬던 것처럼 떨어집니다. 자, 왔죠?
Oh, in case you got covered in that repulsion gel, here's some advice the lab boys gave me.
쉽습니다. 참 쉽죠?
Do not get covered in the repulsion gel.
자, 엘리베이터 탑니다.
We haven't entirely nailed down what element it is yet, but I'll tell you this, it's a lively one, and it does not like the human skeleton.
인간의 뼈를 좋아하지 않는다네요. 반발자리 말이죠. 하지만 게임상의 스토리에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지금 제 파트너 스타스가 좀 보고 있어가지고 듣고 있을 건데, 예, 답답할 것 같아요.
All these science spheres are made of asbestos, by the way.
떨어집니다.
Keeps out the rats.
이쪽으로 철근 타고 가시죠.
Let us know if you feel a shortness of breath, a persistent dry cough, or your heart stopping, because that's not part of the test.
어휴, 뒤질 뻔했다.
That's asbestos.
자, 여기서는 위를 바라봐야 됩니다.
Good news is the lab boys say the symptoms of asbestos poisoning show a median latency of 44.6 years.
자, 갑시다.
So if you're 30 or older, you're laughing.
위를 바라보시고.
Worst case scenario, you miss out on a few rounds of canasta.
아, 이쪽 아니었네. 저쪽이군.
Plus, forwarded the cause to...
자, 다시 갑시다.
<laughs> I like your style.
슝.
You make up your own rules, just like me.
자, 여기가 좀 어려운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
Bean counter said I couldn't fire a man just for being in a wheelchair. Did it anyway. Ramps are expensive.
일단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일단 여기, 여기, 여기. 자, 그리고 자, 한번 초기화빵 돌려주시고, 여기다 한번 쏴야겠네요. 초기화빵 슝 하고 여기도 한번 쏴주고, 초기화빵 됐죠? 일단 여기다 쏴놓습니다. 오렌지를 편하실 대로 여기다 쏘면은 이렇게 되죠. 그리고 파란색 포탈을 여기다 쏘고 날아갑니다. 그러면 아주 쉽게 우리는 clear를 할 수 있습니다.
Just a heads up, that coffee we gave you earlier had fluorescent calcium in it so we can track the neuronal activity in your brain.
좋죠? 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There's a slight chance the calcium could harden and vitrify your frontal lobe. Anyway, don't stress yourself thinking about it.
커피는 안 마셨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I'm serious. Visualizing the scenario while under stress actually triggers the reaction.
자, 그럼 다음 방으로 가볼까요? 진행은 계속하겠습니다. 자, Aperture Science Innovators. 유식한 척. 자, 다음 실험실입니다. 1958년 27번. 엔터. 이쪽으로.
Now, if you're part of control group Kepler 7, we implanted a tiny microchip about the size of a postcard into your skull.
자, 씹어주시고. 자, 우리는 먼저
Most likely you've forgotten it's even there. But if it starts vibrating and beeping during this next test, let us know, because that means it's about to hit 500 degrees, so we're going to need to go ahead and get that out of you pretty fast.
이건 누르면 절수가 됩니다. 절수가 되므로 우리가 한번 쏜 다음으로 바로 이걸 타고 갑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I'm telling them, keep your pants on.
자, 여기다 쏴주시고 이렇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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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됐을 것 같네요.
All right, this next test may involve trace amounts of time travel. So, word of advice, if you meet yourself on the testing track, don't make eye Contact.
갑시다.
Lab boys tell me that'll wipe out time.
이쪽으로 가는 게 편하죠. 자, 여기다 파란색 가면서 주황색.
Entirely. Forward and backward. So do both of yourselves a favor and just let that handsome devil go about his business.
띠용. 짠. 됐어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계단이 있을 거예요. 아, 여기가 좀 짜증나는 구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인데, 자, 일단 젤에다 하나 해놓고 여기다 발라놔요. 그리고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자, 그대로 떨어집니다. 아이쿠야, 잘못했네. 자, 한번 떨어져 주시고, 자, 다시 한번 떨어집니다. 점프. 자, 그리고 우리는 뒤를 보고 여기서 실수하시는데 위입니다.
If you're hearing this, it means you're taking a long time on a catwalk between tests.
이쪽으로 가지 마세요. 죽습니다.
The lab boys say that might be a fear reaction.
자, 드디어 이곳입니다. 자, 큐브에다가 묻혀요.
I'm no psychiatrist, but coming from a bunch of eggheads who wouldn't recognize the thrill of danger if it walked up and snapped their little pink bras, that sounds like protection.
좋아요. 초기화시켜줍니다. 자, 큐브 잡아야 돼요.
They didn't fly into space, storm a beach, or bring back the gold.
으아! 큐브를 잡아야 된다.
No, sir, we did.
큐브 일로와.
It's you and me against the world, son. I like your grit.
잡았다. 자, 우리는 이제 세척기에 세척해줍니다.
Hustle could use some work, though. Now let's solve this thing.
큐브 세척 한번 해주시고, 놔두신 다음에 아무데나 이렇게 쏴주신 다음에, 아니, 자, 됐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 위에다가 발라주시면, 아이고, 약간 옆에다가 발라주시면 우리는 아주 멋지게 날아올 수 있습니다.
Science isn't about why, it's about why not? Why is so much of our science dangerous?
자, 과학의 시작은 왜가 아니라 왜 안 되라고
Why not marry safe science if you love it so much? In fact, why not invent a special safety door that won't hit you on the butt on the way out, because you are fired?
시작된다고 그러네요. 이게 분명 캐롤린을 보고 그러는 거겠죠.
Not you, test subject. You're doing fine. Yes, you. Box your stuff. Out the front door. Parking lot. Car. Goodbye.
캐롤린을 보고 이렇게 심한 말을 하네요. 자, 소리가 좀 큰 것 같은가? 아, 그냥 할게요. 에퍼츠 적응 안 되죠. 포탈 1 하시고 이번에 포탈 2 새로 하시면 진짜 다릅니다.
Congratulations! The simple fact that you're standing here listening to me means you've made a glorious contribution to science.
어차피 포탈 2는 2012년형이니까. 자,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십니다.
As founder and CEO of Aperture Science, I thank you for your participation and hope we can count on you for another round of tests.
이쪽은 도전과제형이에요.
We're not going to release this stuff into the wild until it's good and damn ready, so as long as you keep yourself in top physical form, there'll always be a limo waiting for you.
아, 여기가 좀 그런 것이라고 해야 되는데,
Goodbye, Carolyn. She is a gem.
여기가 좀 그럭그럭해요. 이게 그렇게 어떻게 되냐면, 일단 파란색 포탈을 쏴주셔야 우리는 갈 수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좀 짜증나는 구간이라 해야 되는데, 자, 우리는 파란색과 반발젤과 스피드젤을 켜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곳에 올 수 있죠. 자, 이곳에 글라도스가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이게 감자도스. 글라도스 찾읍시다. 자, 올라가죠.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케이브 존슨이 뭐라 하고요.
Greetings, friend. I'm Cave Johnson, CEO of Aperture Science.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한 다음에 이쪽에다 쏴줍니다.
You might know us as a vital participant in the 1968 Senate hearings on missing astronauts.
이쪽에다 쏴주고 우리는 날아갑니다. 날아가야 돼요.
And you've most likely used one of the many products we invented, but that other people have.
글라도스 때문에.
Oh, hi.
글라도스 있죠?
Say, you're good at murder. Could you, ow, murder this oh, thanks.
자, 새 치워줍니다.
Did you feel that? That idiot doesn't know what he's doing up there. This whole place is going to explode in a few hours if somebody doesn't disconnect him.
자, 휘틀리한테 뭐라 하고 있죠?
I can't move, and unless you're planning to saw your own head off and wedge it into my old body, you're going to need me to replace him.
예. 자, 갑시다.
We're at an impasse. So what do you say? You carry me up to him and put me back into my body, and I stop us from blowing up and let you go.
자, 글라도스 데리고 갑니다.
Ow! You stabbed me. What is wrong with you? Do you have a multimeter? Never mind. The gun must be part magnesium.
자, 우리는 글라도스를 찾았으니까 우린 이제 갑시다.
It feels like I'm outputting an extra half a volt. Keep an eye on me. I'm going to do some scheming. Here I go.
가셔야 돼요. 자, 여기로 오겠죠?
Whoa, where are we? How long have I been out?
자, 갑시다.
That extra half volt helps, but it isn't going to power miracles. If I think too hard, I'm going to fry this potato before we get a chance to burn up in the atomic fireball that little idiot is going.
이쪽으로 가면은 뭐 도전과제 하나 있는데 상관 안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깨야 되니까. 여러분이 가보세요. 그리고 찾아보세요. 저는 도전과제 신경 안 쓰고 공략하는 데만 신경 쓰겠습니다. 예. Aperture Science Innovators. 아, 캡스락이 켜져 있었네. 열심히 하는 중간에. 자, 7장이 이제 7장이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Did anything happen while I was out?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발요.